이거 있어요.
어? 여기 어딘데?
막아놨어, 막아놨어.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막, 뭐,
반칙, 반칙! 아, 반칙! 뒤로 가기 아이템전이거든? 일단 미사일이랑 자석이랑 쏠 필요가 없어. 그래서 나 은월검 탔어.
왜 은월검을 타 근데?
얼파리. 아, 개울파리 좀. 아니야, 이거 그냥 탔어.
얼팔이? 뒤로 가는 거면 차검, 아, 다른 아이디로 오면 되는구나. 생각해보니까. 음, 멍청한 짓을 하고 있었지.
오판 삼선 너가 핑핑 안 해가지고.
오판 삼선이라고?
어.
삼 판 이 선이 좀 쫄깃하고 재밌잖아요.
어려운 법 해야지, 더.
아니, 형 그거 타면 안 되죠.
레디해봐, 일단은.
뒤로 달리기죠?
아니, 이거 얼파리가 좋은데.
아, 잠깐만. 내가 좀 어려운 거 해야겠다.
빨리 시작 좀 해줘.
아, 곰신 뭐냐고!
아, 시작해봐.
아, 곰신이랑 카트라이더 금지라고.
아니, 은행권 좀 하자.
아씨, 이 개꿀잼 장면을 그냥 망쳐버리네.
아, 이거 재미.
아, 뒤를 보고 주인이라서 사기차.
아,
아, 개, 양아치세요?
아, 이걸 했어야 재밌지. 이렇게 미리 차단하면 어떡해.
아, 빨리 카트라이더.
아, 아니면은, 아니면은, 아, 그럼 이렇게 하자.
유튜브가 못 잡네, 진짜.
와, 양아치네, 그냥.
곰신,
삼 대 영 가자. 야, 양아치인데? 앞으로 더 가서 뒤도는데?
아니, 출구 끝나고 바로 했어.
우리의 아이디어일 뿐이야.
아니, 뭐, 미사일 쏘는데?
내가 썼어.
미사일을 어떻게 쏘지?
딸미라고!
수상한데?
크레파스라고, 크레파스.
미사일을 어떻게 쏘지?
야, 잠깐만.
아니, 왜.
천!
이거, 아, 착봐, 착봐.
오케이. 야, 일 대일, 나 거리 못 봐줘, 중요한 건. 야, 어디야, 여기?
알았어, 죽였어, 죽였어.
야, 거리 못 봐줘, 나. 존나 멀어, 잠깐만.
그럼 내가, 내가 일 등을 하지?
아, 그래요? 여기 비석 어떻게 가냐?
형, 우리 개멀어. 완전 일 등이래.
알았어, 내가 일 대일 할게.
기도 존나 일 년치 거 다 하고 있어, 나 지금, 진짜.
야, 이 앞에 나는 유영혁? 아, 바, 야, 반지, 반지, 반지.
아, 나 바나나 때문에. 아니, 나 바나나 때문에 앞에 본 거야.
아니.
어, 뭐야, 이거 왜 자꾸 떨어져?
얼파였어, 얼파였어.
아, 뭐야, 이거 어디야?
아, 석은이 형. 에이.
어, 밟았다. 일 등.
잖아.
빠 밟았다. 빠 밟았다.
어?
맞아요?
나이스.
안 맞아, 안 맞아. 아, 맵 뭐 같아.
형, 형.
아, 뭐.
야, 이 등이야. 막았어, 막았어.
어디야, 이거?
막았어. 막고 있어.
나이스.
어디야, 이거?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laughs> 막고 있어.
나이스.
아, 어디야, 아이씨.
나 막사 할까, 천원아, 그냥?
아, 막자 해봐요.
아, 막자는 비매지.
막자는 안 되지.
아, 진짜 어디야, 이거?
아, 뭐고, 이거.
아유, 파리가 안 뜨네.
아이, 저, <laughs> 개새끼.
<laughs> 아, 좁혔어. 놓쳤어.
아, 어디냐고, 이거. 아, 아니. 저 얘는 앞으로 갔다, 지금. 봤다.
아, 여기 존나 힘들어.
뭔 소리야.
나 여기서 하니?
아니, 떨어져서 그래, 너.
아니, 어디야, 이거. 아.
아, 어딘지 진짜 모르겠네. 개 헷갈리네, 이거.
<laughs> 아니.
아니, 형 어디에요?
겁나 헷갈리네.
영혁이 형 어디야? 나이스.
나 들어갔어.
아, 눈, 눈덩이 할까? 눈덩이?
어, 골.
오케이.
진출 안 돼요.
일 대일.
이거 뒤로, 뒤로 때 어떻게 들어가야 돼, 바로? 그냥 바로 넣으면 되나?
좋은.
아니면, 스, 본다?
어.
아니, 성훈이 형 늦게 왔는데?
너랑 똑같.
아이, 씨발, 떨어졌어.
저 떨어졌어, 저 떨어졌어. 아, 여기 어려운데?
천원아 하기 싫어?
아니, 저,
<laughs> 또 떨어졌어.
아, 내, 내가 하기 싫네.
또 떨어졌어.
잠깐만.
또.
아, 잠깐만.
아, 뭐야.
뭐야. 빼야 돼.
하는데?
아, 잠깐만.
아니, 이거 하려면, 어? 좀 쉬운 맵을 하자, 쉬운 맵을.
어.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 너무.
너무 노잼이야.
아니, 아니, 일단 뛰었어.
너무 어려워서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너무 노잼이야.
자, 집중해봐. 잠깐만. 빨리 와야 돼.
아, 이거 뭐야.
아니, 어디야, 이거.
아니.
아, 이거 형동님 불러야겠다.
빨리 와야 돼.
아, 가고 있어. 이거 쏠게요.
아, 상천이야, 상천, 상천.
잘 가야 돼. 아, 템 못 먹었어.
아, 템을 못 먹겠어, 진짜.
<laughs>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떨어졌어, 일등.
아, 뭐하냐? 잠깐만.
어?
아씨.
아, 여기 왜 일직선이 아니야? 있다.
일직선이야. 응.
공템이 하나도 안 오네. 아, 뭐야, 이 발이.
진짜 발에, 발에 걸렸어요. 발에 걸렸어요.
번개까지.
실실.
음, 번개 안 맞아.
먹어라, 먹어라.
어, 이상한 발 먹었어. 아, 가고 있어.
빠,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
아, 잠깐만. 아, 떨어졌어.
그래.
아, 뭐하나.
아.
아, 아, 뭐하나. 잠깐, 어, 뒤에 늦게 들어간 사람 누구야, 쟤?
그런 사람 없습니다.
아, 씨.
깜짝, 깜짝.
아, 또 떨어졌네.
아, 씨.
알파였어, 알파.
아, 팔이.
나이스.
빠,
아, 아니, 형, 앞에 있어, 진짜.
까먹었다, 까먹었다.
아이, 또 떨어졌어, 씨.
아니. 아, 어, 앞에 있다. 말 걸지 마봐, 잠깐만.
빠, 밟았어, 밟았어.
일, 쏘고, 아니, 괜찮아, 떠, 떠, 둘.
형, 붙어봐, 붙어봐.
아, 눈덩이, 씨!
번개! 진짜 빵!
아이, 템 긁는 건 아니지.
아! 밀어줬어!
밀어줬어.
템 긁는 건 아니지.
아, 뭐야, 이거, 맵이.
분리주문나 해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어려운 맵 하자. 어려운 맵이 우리가 더 좋은데?
형, 이거 알아요?
이거 나 존나 잘해. 나 이거 홈그라운드야.
응.
홈그라운드 아닌 게 뭐가 있음 키키키키으.
우리 막판 이겼었죠. 형, 왜 이렇게 늦게 돌아요?
나 아니야.
나 미사일 맞았거든요?
집중해봐, 찬현아.
아, 같
아, 둘 다 떨어졌다. 에, 다 떨어졌어, 다 떨어졌어. 나 살았어.
뭐야, 은호 앞에 있었네? 은호야 불러.
차!
형 쏴, 형 쏴.
아, 이거, 무효, 무효지? 천원이 전화 받네, 뒤에서.
아, 아니, 천.
계속 오고 있고, 형 붙어와.
천을 왜 불러, 너가?
이거, 이거, 이거 있어요.
어?
여기 어딘데?
막아놨어, 막아놨어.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막, 뭐, 뭐,
반칙, 반칙! 아, 반칙!
아, 잠깐만, 여기 이상해.
아, 어디야, 이거?
다리 깔고. 아, 천아, 와봐, 진짜.
아, 가고 있어. 진짜 가고 있어.
진짜 다리 깔았어. 아니, 걸렸어, 진짜.
이름 있어요.
오케이.
아, 까먹었다.
아, 됐어. 잠깐만, 이거 얼음판 뒤로. 야!
형 방심하면 안 돼. 뚫렸어.
아씨.
아, 템상으로 바꿔. 잠깐만.
아, 잠깐만, 왜 이렇게 빨라? 성민이 수상한데?
이름 있어요.
잠깐만. 뭐가 빨라?
아, 어디야, 이거? 아니,
아, 잠깐만.
아, 일 대일이에요. 나 여기가 멀어.
아니, 잠깐만, 나 이거 어떻게 가냐고, 뒤로, 여기. 아빠! 아! 어, 나 지나갔어, 진짜.
아이, 형 앞으로 달리지.
나 앞으로 안 간다니까.
아씨.
아, 이거 빨라지는데?
형, 자고 있어요, 자고. 자고 있...
파리까지.
일 빠졌어.
아, 파리, 아, 아!
나이스. 아, 떨어.
아, 아파!
나이스, 나이스.
아니, 어디, 어디야, 이거?
아, 아우, 씨.
형, 파리 하나만 더 줘봐. 파리 하나만 더 줘봐.
아우, 복근 생기기 직전이네.
아.
아, 어디냐고, 이거, 씨.
아, 이거 뭐야.
졌어.
응.
아, 보지 마.
어, 나 섞었다.
아, 아우, 배 아파. 어, 눈물 나. 나 지금 눈물 흐르고 있어, 오른쪽 눈.
어, 잠깐, 앞에 있거든?
나 오른쪽 눈에 눈물 흐르고 있어, 이미.
응. 아, 지원 좀. 야, 떴어, 진짜!
아, 해봐, 아침에 나 취재하고 있어요.
떴어, 떴어, 나. 나 떴어.
아니야, 나 멀어, 멀어.
아, 빨리 웃기냐?
좀 써봐.
경계서.
해봐. 아빠!
다 먹었어. 다 먹었어.
근데 멀어, 멀어.
번개 쓰고.
실패했어, 급식.
존나 멀어, 아. 아니, 이거 맵, 아, 아니지.
<laughs> 일 빠졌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디야, 이거, 씨. 아, 어디야, 이거.
아씨, 눈물 나. 아니, 나.
안 되겠다. 앞으로 가기 이 대 이 이렇게 하자, 천원아.
아니, 설상인 거 다 웃겨.
어?
아니, 뭐야, 이거. 아, 보이냐고.
아니, 앞으로 가기 이 대 이 이렇게 한 판만 더 하자.
배 아파, 나. 목이랑 배 아파.
야, 은월검 타고 바나나 밟는 거 보니까 존나 웃기다.
소영, 어떻게?
뭐, 뭐, 우리 삼 대 일이잖아, 지금. 우리가 이겼어.
아니, 그리고 블리즈 수로에서 솔직히 우리가 광장 안 줬으면 이거 삼 대 영으로 이겼을 수도 있어, 우리가.
못하겠다. 그래.
아니, 가정법 하지 마.
아니, 이거 좀 웃긴데 더 하자. <laughs> 뒤로 달리기로. <laughs> 막 자는 거 존나 웃긴.
없는 복근도 생기는 뒤로 딸리기.
이거.
아니, 맵이 근데 좀.
사랑해님 천원 고마워요.
아니, 한 판 더 해요.
아, 앞으로 가기.
한 판 더 하자.
앞으로 가기 했다가 하자.
아니, 미션 있어요?